준비했는데요. 저희 수도회 소속 이봉춘 보로메오 신부님이고요. 얼마 전에 이제 계속 캐나다 몬트리올에서 교포 사목을 하시다가 귀국하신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아직 시차 적응도 안 되셨는데 제가 급히 모셔다가 또 좋은 말씀 들으려고 이렇게 모셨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예, 찬미 예수님. 예, 방금 소개받았듯이 저는 캐나다 동쪽 끝에 있는 퀘벡주 몬트리올에서 7년 6개월 동안 한인 동포 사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치고 지난 주일 밤에 도착을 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딱 일주일 되거든요. 그래서 한참 지금 이제 시차가 있어서 좀 피곤하기도 하고 또 4월 달이라 그런지 이 알러지 비염도 도져가지고 기침 나고 콧물 나고 막 그럽니다. 오랫동안 바깥에 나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수도원에 돌아와서 다음 소임을 받기 전까지 이제 재충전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마 2020년 초에 이제 팬데믹이 선포되기 직전에 막 코로나가 지금 막 이제 난리를 치고 있다고 막 뉴스에서 한참 떠들 때 하필은 제가 중간에 한번 휴가를 나와서 그때 알퐁소 신부님 계셨죠. 그때 던지실에 이제 알퐁소 신부님 보러 왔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평일 미사는 이제 같이 한데 했습니다. 그때 이후로 이제 교우들 <clears throat> 앞에 서게 되는 건 이제 처음입니다. 이번에 에밀리오 신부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초대하셨을 때 시차도 아직 적응이 안 돼 있고 몸도 무겁고 그래서 그냥 다음에 할게요 거절할까 했는데 제가 몬트리올에서 이제 본당 신부를 할 때 특히 몬트리올은 주변에 제일 가까이 있는 이제 다른 한인 성당이 한 3시간, 2시간 좀 넘게 걸려요. 그리고 이제 거기도 본당 신부님 바쁘시니까 서로 또 뭐 초대하기도 뭐하고 또 유명하다는 특강 강사들은 다 미국으로 가지 이 캐나다 저 귀퉁이에 있는 몬트리올까지 잘 오질 않아요. 그래서 신부님들 한번 모시기가 너무 어려워서 교우들한테 좀 다양한 색깔의 강론이나 강의를 제공하고 싶어도 그런 게 참 잘 안 돼서 아쉬웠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에밀리오 신부님도 그런 마음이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원래 본당 신부님들이 스스로 열심히 아무리 열심히 해도 교우들이 맨날 듣는 내 얘기는 지루할 거야. 그래서 새로운 어떤 맛을 좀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어떻게든 챙겨서 보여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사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불과 2, 3주 전에 제가 캐나다에서 이제 주일마다 교우들을 마주보고 미사를 하고 강론을 했는데 막상 수도원에 이렇게 돌아와서 이제 일주일밖에 지금 안 지났거든요. 그런데도 그 시간이 아득히 먼 과거처럼 느껴지는 그 이상한 기분도 들던 차에 이렇게 본당에 초대받아서 여러분 마주하게 되니까 캐나다에서 이렇게 강론 때서 마주보던 교우들을 또 이렇게 보는 기분도 들고 그렇습니다. 사실 오늘 손님 신부이기도 하고 사순시기 특별 강론이라고 해서 평소보다 조금 길게 해도 된다고 하셨지만, 그렇다고 제가 이제 원 없이 하고 싶은 얘기 다 늘어놓게 되면 이제 괴로우실 분들도 계실지 모르니까 최대한 핵심적으로 한 가지 주제에 대해서 제가 나누는 마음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편하게 들어주시되 혹시 이 얼마 남지 않은 사순 시기에 여러분에게 좋은 화두를 던져줄 수 있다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오늘 강론의 주제, 제목을 먼저 한번 달아보자면 제가 이제 갈라진 마음이라는 제목을 달아봤습니다. 마음인데 갈라졌다는 거예요. 긍정적으로 들리세요? 부정적으로 들리세요? 좀 부정적으로 들리죠. 예, 부정적인 의미를 담은 제목입니다. 제가 이 주제에 요즘 많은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데 그 생각의 시작은 아마도 오랫동안 이민 사목을 하다 보니까 이민 생활을 하고 있는 이 교우들을 바라보면서 느꼈던 것들이 응축된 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민자 사목을 하는 사람으로서 제 자신에게 화두가 되었던 문제 중에 가장 큰 것이 바로 이 이민자들의 마음을 어떻게 하느님께로 다시 모을 수 있을까 였습니다. 이민 생활이 쉽지가 않습니다. 외국 말도 배워야 되죠. 취업하려면 뒤늦게 와서 외국어 배우면서 기술도 배워야 되고 또 신앙생활도 해야 되고 또 영주권 비자 이런 것 때문에 너무 마음의 고통들을 많이 받고 있죠.
그러다 보니 마음이 이렇게 잘 모여있기가 힘듭니다. 생각이 번잡하고 마음도 여기저기 흩어져서 소위 말해서 갈라진 마음으로 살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생각하기 시작한 것이 바로 이 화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몸담고 있는 수도 공동체의 영성하고도 접목이 되어 있는 면이 있습니다. 우리 미리내 수도회가 이제 영성을 한마디로 표현할 때는 보통 정결을 얘기하는데, 이 하느님과의 관계에서 정결함을 지킨다는 것도 마음이 하느님 이외에 다른 것으로 흩어져 있거나 갈라져 있으면 지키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우리 수도의 영성과도 관련해서 갈라진 마음을 묵상하게 되고, 마지막으로는 무엇보다 사순시기를 지내는 신앙인들에게도 이 사순시기의 영성적인 의미와 연결해서 이 주제를 나눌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 앞에 이렇게 잠깐 펼쳐보려고 합니다. 제가 갈라졌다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제 그냥 마음이 아니라 갈라진 마음이라고 했으니까 이 갈라졌다는 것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갈라졌다라는 건 뭐겠습니까? 어떤 힘에 의해서 또는 무언가에 의해서 나누어지고 쪼개진 또는 분열돼 버린 상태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뭔가가 갈라놨으니 갈라졌겠죠. 어릴 때 제가 참으로 시골에서 자랐는데, 저는 못 먹고 자란 세대는 아닙니다. 근데 이제 워낙 시골이다 보니까 못 먹고 자란 세대를 겪었던 우리 이제 부모님들의 그 삶의 양식과 잔상이 남아있는 동네였습니다. 외국에 오래 있다 보면은 가끔 고국도 그립고, 특히나 어린 시절 살았던 고향이 그렇게 한 번씩 생각이 나더라고요. 고향이 그리우니까 자연스럽게 고향에서 살았던 어린 시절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릅니다. 그래서 생각을 하다가 어릴 때 매일같이 아주 자주 들었던 말 중에 하나가 뭐였나 생각을 해보니까 갈라먹자. 뭐 먹고 있으면 동네 형들 친구들이 와가지고 갈라먹자 합니다. 약간 경상도 사투리 같은 말이죠. 그래서 갈라먹자. 요새는 이런 말 잘 안 쓰죠. 특히 또 서양 사회는 어릴 때부터 자기 몫을 알아서 챙겨주고 알아서 책임지게 하고 뭐 이렇게 나눠 먹고 이런 게 잘 없어요.
그래서 우리 서양에서 자란 어린 아이들한테 나눔에 대해서 가르치기가 참 어렵습니다. 왜 나눠야 되는지 잘 느끼질 못하거든요. 자기 몫을 자기가 챙겨서 알아서 다 먹으니까. 근데 어릴 때 보면 무슨 케이크를 하나 먹어도 동생하고 잘라 먹을 때 정확하게 자르는지 감시하는 그 눈초리, 예? 은근슬쩍 동생 속이고 내 걸 좀 더 크게 자르려고 어떻게든 짱돌을 굴렸던 그때가 기억이 납니다. 지금 갈라먹자, 나눠 먹자는 거죠. 가르자는 겁니다. 근데 그러고 보면 우리가 내가 나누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뭔가를 갈라낸다는 것, 이렇게 가른다는 것은 나눔과 관련이 있으니까 긍정적인 의미로도 쓰일 수 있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뭐가 갈라진다라는 것은 갈라져서 안 되는 것이 갈라질 때는 부정적이겠지만 우리가 나누기 위해서 가르는 것은 좋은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걸 일단 구분해서 생각을 하면서 이 강의를 좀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긍정적인 것을 방금 얘기를 했으니까 갈라먹자 하면서 나누기 위해서 그러면 제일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이렇게 갈라내기 위해서는 자신의 것을 틀어쥐고 있는 이 소나기의 힘부터 좀 풀어야 되겠죠. 그런 다음에 뭐 떼어내든 갈라내든 잘라내든 해서 나눌 수가 있는 거겠죠. 우리가 사순 시기에 평소보다 절제를 하고 단식과 금육을 실천하고 판공성사를 보는 것의 진짜 목적이 바로 나눔에 있다는 것이 다시 드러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사순 시기에 우선적으로 실천하는 마치 율법처럼 지키는 것들이 본질인 것처럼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것이 바로 오늘 복음에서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이 자주 범하는 실수였습니다. 율법과 규율은 우리 자신을 질서 잡아주는데 분명 도움을 줍니다. 다시 말해서 질서를 잡고 삶을 정리정돈하고 정화를 하는 목적이 무엇이냐까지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율법을 지키는 목적이 마치 누가 더 잘 지키는지 경쟁하려고 자랑하려고 하는 것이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율법학자들이 내가 율법을 잘 지키니까 저런 죄인들을 돌로 쳐 죽여도 되는 권한이 생기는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지 않습니까? 율법 속에는 하느님 자비와 사랑도 분명히 들어있었을 텐데 그 율법 속에 들어있는 뜻을 생각하지 못하고 내가 잘 지키고 있는 율법 때문에 우월감이 생겨서 그것을 잘 지키지 못하는 사람을 단죄해도 된다라고 스스로에게 이 권위를 부여해버리는 그런 비극이 생기는 것이죠. 그러고 보면 이 율법학자들은 율법을 놓고도 갈라진 마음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율법과 율법의 정신이 나누어져서는 안 되는데 그것을 쪼개놓고 살았으니, 그렇게 쪼개놓고 살게 된 이유가 뭐겠습니까? 자신들이 율법을 통해서 율법의 뜻을 실현하는 것보다 율법을 통해서 자신들이 얻게 되는 이득들, 권한들, 그런 것들에 대한 욕망 때문에 마음이 하느님 뜻에서 갈라져 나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사순 시기에 우리 마음을 번잡하게 하고 흔들어 놓고 갈라놓는 것들을 좀 정화하고 나야 그 다음에 오로지 하느님의 뜻을 선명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하느님의 뜻을 선명하게 더 잘 보려고 하느님과 관계없는 것들을 조금 멀리하고 절제하고 또 자신을 성찰하고 판공성사도 보고 기도도 더 열심히 하면서 그렇게 지내보는 것입니다. 그러니 절제나 단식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절제와 단식을 통해서 선명하게 떠오르는 하느님을 보는 것이 목적이죠. 그리고 하느님이 좋아하실 만한 일을 찾아내고 실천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사순시기 초반에 우리가 미사 복음에서 이런 내용을 보게 됩니다. 너희는 기도할 때 빈말을 되풀이하지 말고 남에게 보이지 말고 골방에 가서 문을 닫은 다음에 숨어 계신 하느님께 기도하여라. 뭡니까? 결국에는 숨어 계신 하느님을 정확하게 마주 보기 위해서 골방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내가 사순 시기에 열심히 기도한다는 걸 티내려고 나 골방에 들어간대, 들어가는 거 봐라. 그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단식할 때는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고 했습니다. 누가 봐도 단식해서 못 먹은 사람 티내지 말고 오히려 말끔하게 있으라고 했습니다. 왜 말끔하게 있어야 되느냐? 이 사순 시기에 내가 더 깨어있고 영적으로 훨씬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오히려 드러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런 가르침에 담겨져 있는 그 뜻을 우리가 잘 알고 이 사순 시기를 지내고 있는가? 너희들끼리 서로 누가 더 단식을 열심히 하는지 티를 내는데 혈안이 되고 인정받고 칭찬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스스로 나팔을 부는 그런 쓸데없는 것에 삶을 낭비하고 있지 않는가 묻고 계신 것이죠. 우리는 오히려 정말로 하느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참으로 깨닫고 그것을 더욱 활발하게 실천하는 시기가 바로 사순 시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사순 시기라고 해서 축 깔아져 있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평소에 나를 둘러싸고 있던 것들, 온전히 예수님의 복음 정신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내 마음을 갈라놓던 것들을 치우고 우리가 더욱 영적으로 맑아지고 그 맑아진 영으로 더욱더 복음의 핵심인 사랑과 나눔, 용서와 화해의 마음을 모으는 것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 그것이 바로 사순의 진정한 영성적인 의미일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갈라놓는다라는 것, 가른다라는 것을 가지고 긍정적인 것과 부정적인 것이 동시에 존재한다라는 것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복음적인 나눔을 위해서 나 자신을 갈라내는 것과 하느님께 마음을 모으지 못하도록 무언가에 의해서 분열되어 갈라져 있는 마음을 분별하는 그런 은사를 청해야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에 이번 사순에 유난히 집중하고 싶었던 이유를 생각해 보면, 이 갈라진 마음에 유난히 집중하고 싶었던 이유를 생각해 보면 어쩌면 이 갈라진 마음이 어쩔 수 없는 우리 시대의 모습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이민 사목을 하면서 이민자들이 자신들의 외롭고 어려운 현실 속에서 온전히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들기보다는 끊임없이 갈라진 마음에 시달리는 것을 보면서 제가 고민했던 화두, 어떻게 하면 갈라진 마음을 다시 하느님께로 봉합하고 모을 수 있을까? 비단 교우들뿐만 아니라 우리가 정결을 지키고 산다고 하는 성직자들, 수도자들 또한 이 시대의 온갖 물질과 욕망의 과잉 속에서 과연 하느님 앞에서 갈라지지 않는 마음으로 하나로 단단하게 하느님께 모아진 마음으로 살고 있다고 자부할 수 있는가? 혹시 오늘 복음에 나오는 간음한 여인처럼 육신의 간음은 저지르지 않았을지 모르겠지만 정신적으로는 하느님이 아닌 다른 것과 불륜 상태에 빠져 있는 것은 아닐까?
오늘 복음을 들여다보면서 내가 간음한 여인의 자리에 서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여인에게 돌을 던져도 된다고 착각하고 있는 율법학자나 바리사이의 자리에 서 있는 모습으로 살고 있다면 이 얼마나 부끄러운 일인가. 만약 우리가 간음이나 불륜이라는 죄를 육체적으로만 이해하지 않고 신앙적으로 들여다본다면 이렇게 갈라져 있는 마음, 신앙적 간음 상태에 대해서 우리 자신을 분명히 성찰하고 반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십계명에 해당되는 죄를 별로 짓지도 않았고 매일 사는 게 똑같고 특별히 나쁘게 안 살았다고 해서 고해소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고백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맨날 똑같이 살아서 특별히 짓는 죄도 없어요. 그럼 왜 들어오셨어요? 물어보면 아니 판공 보라 그래서 들어왔죠. 그러니까 대충 빨리 긋고 보내줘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 마음을 깊이 들여다보면, 고해소에서 정말로 할 말이 없을까? 단순히 사람들한테 보여지는, 겉으로 보여지는 행동, 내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들만을 기준으로 우리가 판공거리를 찾아내는 이런 일종의 매너리즘에 빠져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질문을 우리 자신에게 진정으로 던질 수 있어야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이 이 간음한 여인에게 하신 일이 무엇인지 정말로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율법을 손에 쥐고도 거기에 담긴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에서 갈라져 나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땠습니까? 수많은 군중에 둘러싸여서 수치를 당하다가 돌에 맞아 죽을 위기에 처한 여인을 그 강한 압박 속에서 건져내 주십니다. 바닥에 글을 쓰는 장면이 있어서 항상 예수님이 바닥에 뭘 쓰셨을까 이게 자꾸 궁금해지잖아요. 성경 읽을 때마다. 그런데 바닥에 무엇을 쓰셨을까를 생각하지 마시고 예수님이 이 사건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보이셨던 그 태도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원래 앉아서 회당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시고 있었고 바닥에 뭘 이렇게 쓰고 계셨는데 와가지고 우리가 이 간음한 여인을 돌로 때려 죽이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막 보채면서 질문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땅에 뭐 쓰고 계시던 예수님이 대답해주고 또 땅에 뭘 쓰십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나중에 너희 중에 죄 없는 사람들이 돌을 던져라 하고 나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다 떠나가 버렸죠. 그래서 마지막에 남는 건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과 간음한 여인 단 둘이었죠. 이것이 상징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간음한 여인이 간음을 했다라는 죄 자체에 집중하지 말고 이 간음한 여인이 나 자신이라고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내가 이 간음이라는 죄는 우리가 하느님과 다시 만날 수 없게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그래서 우리가 해결해야 되는 죄를 상징할 뿐이에요. 그래서 이 여인이 자신이 지은 죄 때문에 하느님과 멀어져 있는데 주변에서도 엄청나게 때려 죽이겠다고 막 압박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하느님을 다시 만나기 참 어려운 상태에 있는 영혼 자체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그 주변 사람들이 다 떠나가 버렸죠. 강하게 압박하고 돌을 던지겠다고 했던 사람들이 다 떠나가서 조금 편안한 상태가 되고 이제 아무런 방해 없이 예수님만 볼 수 있는 상태로 변화되는 그 과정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율법학자들한테도 한마디 하고 땅에 쓰시고 여인한테도 더 이상 죄 짓지 말라고 하고 또 땅에 뭘 쓰십니다. 이 땅에 뭘 쓰시는 것은 뭔가 글을 쓰셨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림을 그리진 않으셨을 거고, 예수님이 바로 말씀이 이 세상에 오신 구세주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땅에다 글을 쓰신다는 것은 이 땅에 새겨진 말씀, 예수님 당신 자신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으로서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새겨진 말씀으로서의 모습을 꿋꿋하게 지키고 있는 그것이 바로 그 어떤 상황에서도 갈라지지 않고 하느님께서 당신을 보내신 그 목적에 단단하게 모아져 있는 마음. 즉 예수님의 마음은 단 한 번도 갈라진 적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죄 때문에 마음이 갈라지기도 하고 온갖 유혹들 때문에 마음이 갈라지기도 한다는 것이죠. 율법을 걸머지고 있었던 그 율법학자들도 자신들의 욕망과 기득권 때문에 마음이 갈라져 있었고 바리사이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복음에 등장한 인물 중에 예수님만은 당신의 사명에서 조금도 이탈하지 않고 오로지 이 땅에 내려오신 그 목적에 맞는 그 마음, 그리고 당신이 가르치셨던 그 말씀에 맞는 처신을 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 여인이 예수님을 있는 그대로 마주하게 되고 용서받게 되고 회개하게 된 것입니다. 단순히 그냥 애처로운 여인 하나 선심 쓰듯이 편들어주고 구해주려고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그 여인이 그동안 갈라진 마음 때문에 저질렀던 죄를 씻고 다시 하느님의 뜻에 마음을 모을 수 있게 이끌어 주신 것입니다. 던지실 성당 교우 여러분, 우리는 사회 공동체적으로 빠르고 복잡하게 흘러가는 혼란한 시대를 살아내고 있습니다. 물질과 정보의 탈을 쓴 수많은 유혹들이 우리 마음을 하느님으로부터 갈라놓고 있습니다. 정치가 종교화되고 종교가 정치화되는 그런 일도 쉽게 목격하고 있죠. 정작 갈라내어서 나누어야 할 순간에는 움켜쥐게 만들고 갈라진 것을 메꾸어야 하는 순간에는 눈을 감고 모른 척 하게 만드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어디에 휩쓸리고 있습니까? 그 속에서도 꿋꿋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옷자락을 잘 붙들고 갈라진 마음 없이 우리는 잘 가고 있습니까? 얼마 남지 않은 사순 시기이지만 우리 안에 갈라진 마음을 정리합시다. 그리고 간음한 여인에게 손을 내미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도 손을 건네시고 계신다는 것을 잊지 말고 그 손을 외면하지 않길 바랍니다. 우리 뒤에 있는 것이 죄라면 우리 앞에 있는 것은 예수님입니다. 그러니 뒷걸음질 치지 말고 앞으로 나아갑시다.